자동차 무광 색상 요새 많이 뽑죠. 무광 색상 살라고 하시는 분들 주목하십시오. 이거 딱 보시면 안 사고 싶어질 겁니다. 사고가 안 날 수 없어요. 사고가 나면 도색을 해야 되는데 서비스 센터 가도 못 맞춘다고 합니다. 제가 이번에 최근에 연락을 받은 것도 지브이 칠십이었는데 녹색 무광인데 서비스 센터에서도 이거 제대로 못 맞춘다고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어렵습니다. 왜 어려운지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. 이거는 수용성으로 저희가 도색을 할 건데 색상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시편을 만들었습니다. 업자분들 아시죠? 이렇게 시편 만드는데 얼마나 어려운지. 하나 만드는데 보통 최소 삼십 분 한 시간 걸립니다. 이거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 가지고 했는데 자동차 무광이 색상 어려운 이유가 이겁니다. 이게 지금 거의 같은 베이스 코트를 이용했어요. 그러니까 피오알이라는 색상 코드인데 같은 베이스를 뿌렸는데 클리어 코트만 한 번 뿌리냐 두 번 뿌리냐, 뭐 어떤 클리어 코트를 뿌리냐에 따라서 색감이 이렇게 다르게 나옵니다. 유광 색상은 이렇게 안 달라요. 지금 보이죠? 두 번째 색상이 다 다릅니다. 조금 차이로 색상이 안 맞아요. 그래서 무광 색상은 정말 어렵습니다. 뽑지 마세요.